사원의 나라라 불리며 평화로운 풍경을 자랑하는 캄보디아. 하지만 한꺼풀만 벗겨내면 깊은 상처가 드러난다. 지금도 추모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비운의 역사 킬링필드. 사회주의 개조를 목표로 1975년부터 4년간 자행됐던 양민 학살. 비인간적 야만과 살상으로 수많은 지식인과 종교인, 외국인들까지도 생명을 잃었다. 인구의 4분의 1, 약 200만 명이 희생됐던 피해 역사. 20세기 최악의 사건으로 손꼽히는 킬링필드는 한 사람의 지도자에 의해서 시작됐다. 리더 한 사람의 잘못된 판단으로 씻을 수 없는 상처를 갖게 된 캄보디아. 이 땅을 하나님은 어떻게 품고 계실까? 이 비운의 상처를 딛고 다시 앞으로 나아가려는 캄보디아 국방부.
갑니다.
이곳에서 낯익은 우리말이 들려왔다.
나는 시장을 갔습니다. 그냥
군인들에게 우리말을 가르치고 있는 이는 김태권, 신태순 선교사 부부.
그냥 만든 것.
갑니다. 나는 교회 갑니다.
나는 교회 갑니다. 서생 나는 시장을 갑니다. 뚜렁뚜렁 땀 왜 이리고.
2005년부터 12년째 계속되고 있는 한국어 수업. 김태권 선교사는 한국을 좋아하는 캄보디아 사람들의 마음을 언어로 열어가고 있다.
ខ្ញុំចូលចិត្តហើយចង់និយាយទៅចូលចិត្តភាសាកូរ៉េហើយតែអត់ចេះនិយាយកូរ៉េសួរសួរ
스루월?
សួរតិចតិច
뭔 스루월? 네.
한국어 문법을 좀 어려워요. 문법.
문법 어려워.
예, 문법 어렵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한국어를 깨우치는 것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었으니
우리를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요 합니다. ជាដំបូងព្រះជាម្ចាស់ស្រឡាញ់ពួកយើងទាំងអស់
영땡을 크녀 어프려 쿤돌 아프레츠 모자 다오이사 프리아 프로토
바로 선교사로서의 사명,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아능아 프리아 도지는 노펠리 영땡을 크녀 또똘 프리아 폰데이 프레츠 모자 아니 루알
누구보다 생생히 킬링필드의 상처를 안고 있는 군인들을 빛으로 이끌기 위해 한국어 수업을 계속해오고 있는 김태권 선교사.
감사합니다. 자, number and
수업이 끝나자마자 바빠지는 움직임.
추모. 하나님은 심짜야를 사랑하세요. យល់ហើយ ព្រះម្ចាស់ស្រឡាញ់ 심짜야. យល់ហើយ 하나님은 나도 사랑하지만 하나님은 심짜야를 사랑하세요. 주일날 우리 교회 와서 함께 예배해요. 9시에 내가 전화할게요. 아, 주일날 교회 함께 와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해요. 자, 마오. 자, 이 군인들이 아무래도 예수를 믿고 복음을 전하는 그런 예수 믿는 사람이 많이 늘어난다면 영향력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지 않을까. 그래서 까삐지 덜프때야 마음만.
ប្រហែលជា20នាទី
뭐 파이너티는 어층 때.
한 영혼도 놓치지 않기 위해 군인들을 붙드는 신선교사.
그때아니 로프테아 찌 크니어 민 프레히어 아따니 민 tum네 마우 좀 프레히어 마우 찌무 좀 크니어 다.
불교의 나라에서 이렇게 적극적인 복음 전파는 사실 쉽지 않은 일이다.
오케이. 자, 하이민 아, 내가 전화 다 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되게 행복해 보이세요.
네, 너무 행복해요, 오늘. <laughs> 아,
저보다 더 열심히 해요. <laughs> 예.
우리 손티 장군께서 제가 초창기 때 와서 이렇게 한국어 가르치고 전도하면은 사모님 좀 살살하게 해달라고 말씀하셨던 분이 세례를 받으셨어요, 목사님께. 교회 나와서. <laughs>
អរគុណច្រើនអ្នកគ្រូ។
자.
김태권 신태순 선교사의 간절한 기도로 시작된 기적. 십자가 앞에 나와 위로받은 군인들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받아들였고 기꺼이 하나님의 종이 되어 그 믿음을 아래로 전하기 시작했다. 영향력 있는 리더들이 변화되기 시작한 것이다.
저 프리아 아는
តែបើសិនជាដូចខ្ញុំជម្រាបមកអញ្ចឹងគាត់ថាបើសិនបើដូចលោកគ្រូខំប្រឹងផ្សព្វផ្សាយនឹងល្អពួកយើងខំប្រឹងផ្សាយលើល្អមនុស្សទទួលជឿព្រះយេស៊ូវច្រើនខ្ញុំជឿថាព្រះនឹងប្រទានពរប្រទេសកម្ពុជា។
2003년 불교의 나라에 와서 몸으로 부딪히며 찾은 복음 전파의 길, 바로 리더 사역이었다. 한 사람의 리더 때문에 무너진 이 땅을 변화시킬 수 있는 방법은 그 또한 리더들임을 알기 때문이었다.
우리가 선교사로서 삶을 살아가면서 정말 복음으로 붙잡힌 사람 한 사람만 만들 수 있다면은 그거는 내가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도 더 큰 일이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한 사람만 키우자. 모세와 같은 사람 한 사람만 키우자. 그러면 그 사람이 이 캄보디아를 완전히 변화시킬 수 있을 것이다.
이 땅을 변화시킬 12명의 모세들이 커가고 있는 김태권 선교사의 집. 오늘도 기쁨으로 식사가 준비되는데
푸짐하게 먹겠다.
완료! 네.
오늘 우리 먹을 거야. 맛있게 먹을 거야. 잘해야 돼.
네.
김태권 선교사가 막내딸 지윤이와 정성껏 만든 부침개 반죽이 캄보디아 학생들 손에서 익숙하게 붙여진다.
러, 러. <laughs> 네, 엄청 잘하고 있어요, 얘들. <laughs> 그 나오대.
함께 생활하며 마음을 나누다 보니 이젠 눈만 봐도 통하는 한 가족이 됐고 어느새 입맛마저 닮아버렸다.
자,
김밥.
김밥. <laughs> 김밥을 좋아한대요. <laughs> 또호또. 피네야? 오케이. 아오이 아오이 냠. 오케이, 오케이. 어꾼 그래요. 어꾼 그래요.
맛있어요. 맛있다.
맛있어.
맛있다.
맛있다. 자, 투거. 짠하이 아오이 무이띠. 오케이? 신놈 냠 찌란찌란. 이 아이들에게 선교사이기 전에 친구이자 엄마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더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그렇게 날마다 기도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리인 것을 알기에 모세의 집으로 찾아온 아이들. 불교의 나라에서 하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신다는 것은 이들에게도 쉽게 허락되지 않았다.
គាត់ថាថ្វាយខ្លួនទៅខាងពុទ្ធសាសនាហើយគាត់កាន់សិលអីអញ្ចឹងចង់ឲ្យគាត់ផ្លាស់ប្រែជាថ្មីឡើងវិញហើយទទួលយកព្រះអង្គហើយបញ្ហាមួយទៀតខ្ញុំគិតថាខ្ញុំរៀនចប់ហើយខ្ញុំចូលរៀនសាលាគម្ពីរប៉ុន្តែខ្ញុំអត់ដឹងថាពួកគាត់យល់ព្រមខ្ញុំរៀនអត់
គាត់តែងតែគិតថាព្រះនេះព្រះនោះបែងចែកព្រះឲ្យគាត់បានទទួលព្រះទទួលជឿព្រះតែមួយឲ្យគាត់បានដើម្បីសរសើរដំកើងដល់ព្រះអង្គ
각자의 아픔을 터놓고 나누는 사이 이 아픔과 상처를 다 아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아이들의 마음을 감싸 안는다.
하나님의 사람들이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저는 믿습니다. 많은 어려움이 있겠지요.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에 있어서 우리가 순종하고 같이 하면은 하나님께서 사람을 키우실 것이고 우리는 기도하면서 그 사람을 돕는 그런 위치에 있으면 좋겠다.
갑자기 비가 쏟아지자 다급하게 아이들의 방으로 향하는 김태권 선교사. 건물이 노쇠한 탓에 비만 오면 기숙사는 비상이 걸린다.
이거 이제 비가 새가지고서 이제 그 보시니까 저기로 종이를 이렇게 덮어놓은 거예요.
ដំបូងមកផ្ទះប៉ុន្តែមាន ផ្ទះ
바슨지엇 민풍령 클랑
នៅពេលមុនជួសជុលបន្ទប់នោះមានបញ្ហាច្រើននៅពេលភ្លៀងមកធ្លាក់គ្រប់ទីកន្លែងកន្លែងនេះកន្លែងនេះកន្លែងនេះកន្លែងនេះអញ្ចឹងពេលភ្លៀងខ្លាំងមកយើងមានកន្លែងដេកទេអញ្ចឹងយើងត្រូវរកកន្លែងដេកឬទៅដេកលើវិហារឬក៏ទៅដេកខាងបន្ទប់ខាងក្រៅ។
정도로 그래서 여기를 다 뜯어내고서는 방을 비워야 되나 할 정도로 그렇게 지금 비가 많이 샜었어요. 근데 그렇게 할 수 없는 게 또 방이 부족하니까 우리가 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그래가지고 어려우면서도 그냥 여기 우리 형제들이 정말 힘들게 살았어요.
이렇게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늘 기쁨이 넘치는 모세의 집. 매일 저녁 감사의 예배가 드려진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브라함 ហើយថ្ងៃក្រោយក៏ទាល់គាត់មានកាត់កូនប្រុសតែមួយថ្ងៃណាមួយព្រះយេហូវ៉ាមានបន្ទូលដល់លោកអាប់រ៉ាំក្លាយជាកូនរបស់ព្រះ គ្នាអធិដ្ឋានពេលអធិដ្ឋានខ្ញុំអធិដ្ឋានដោយសេចក្តីជំនឿ
네. 아멘.
김태권 선교사의 보살핌 아래 세워지고 있는 믿음의 반석들. 모세와 같은 목자가 이곳에서 자라고 곧은 뿌리를 내려 이 땅을 변화시킬 것이다.
ពេលដែលពេញញយខ្លួនទៅនៅពីពេល
우리를 찾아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신 하나님, 그 험한 십자가 함께 지겠습니다. 사나 죽으나 주님만을 따르리니 부활의 능력을 우리에게 부어주소서.
우리는 사명을 맡은 자로서 또 십자가를 전달하는 자의 삶을 사는 것, 그래서 포기할 수 없는 것 같고 정말 이들에게 하나님의 소망이 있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하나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 따라 이 가시밭길 감사함으로 걷고 또 걷겠습니다.
មកទឹកដីកម្ពុជាហើយលោកគ្រូបានលះបង់ទាំងកម្លាំងទាំងទឹកដីកំណើតជាទីស្រឡាញ់ហើយមកបម្រើការងារព្រះអង្គនៅកម្ពុជាហើយបើកមជ្ឈមណ្ឌលហើយទទួលសិស្ស
ជាអ្នកផ្សាយដំណឹងល្អឲ្យគេបានឮពីព្រះនាមព្រះអង្គហើយគេបានទទួលការសង្គ្រោះដូចជាពួកយើងរាល់គ្នាដែរដែលបានទទួលស្គាល់ព្រះអង្គដែលបានទទួលសេចក្តីជំនឿ។
이른 아침, 김태권 선교사와 모세의 집 청년들이 함께 차에 올랐다. 모두가 기쁨으로 향한 곳은 프놈펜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 따깨오. 모세의 집에서 믿음으로 성장한 소피아 전도사를 김태권 선교사는 이곳에 교회를 개척해 파송했다.
근데សុខសប្បាយទេ យ៉ាងបាយរឿសំណាងឡអាស្មសំណាងឡអូខេទូជាងហើយស្មាគ្នា
ពីពុប
가난한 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할 뿐 아니라 교육을 통해 내일을 함께 준비하고 있는 소피아 전도사.
ទ្រង់បានមានប្រាជ្ញាមកពីព្រះអង្គក្នុងការរៀនព្រះបន្ទូលទ្រង់ក៏ដូចជារៀននៅមេរៀនថ្ងៃនេះ
그 아름다운 여정에 시련이 닥쳤다. 개척 당시 도움을 받았던 현지인 목회자에게 교회를 빼앗긴 것이다.
រៀបចំ ច្បាប់ហើយនឹងខែសាយ៉ា ខែ ខែ8 មាន ក្រុម
ច្បាប់ ខែ 8 បាទ កូនសិស្ស នឹងតនេម៉ោងណាខ្ញុំទៅសួរនាយកសាលាខ្ញុំតាក់ទងជាមួយនឹងសិស្សផ្សេងផ្សេងទៀតហើយឲ្យគាត់
ហើយត្រូវតែខែក្រោយយើងត្រូវតែជួលព្រះ
បាទជាមួយភាសាចប់អានេះហើយខ្ញុំនឹងភាសាមួយគ្រូហើយព្យាយាម
교회도 없이 마당에서 예배를 드리는 이곳 사람들을 위해 세운 교회. 그러나 교회 건물이 건축되고 발 디딜 틈 없이 꽉 찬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던 예배당은 현지 목회자가 돌연 입장을 바꾸면서 소피아 전도사와 김태권 선교사를 쫓아내기에 이른 것이다.
그 저 문 앞에 신발들이 그냥 그 벗어놓은 신발들이 쫙 깔려 있어서 너무나 예쁜 거예요. 그게 할 일은 너무 많은데 참 이렇게 담만 붙잡고 있어야 되니까 너무 안타깝기도 하고.
벌써 3년째 사랑으로 지은 교회를 지척에 두고도 햇빛만 가린 앙상한 지붕 아래 터를 잡게 된 상황. 이 열악함 속에서도 복음의 끈은 놓칠 수 없었다. 한때는 200여 명에 달했던 아이들의 숫자가 이젠 크게 줄었지만 이 어려움 속에 아이들의 믿음은 더욱 곧게 서고 있다.
김태권, 김태권. 정떠 스탄수어. 르다이 영땡 그냥 정떠 스탄수어. 반전 តសានសួរមានផ្លោតែមួយ
ព្រះទ្រង់ស្រឡាញ់ស្រីនាង ព្រះទ្រង់ស្រឡាញ់ស្រីនៅ។
ស្រីនាង ស្រឡាញ់
이 천진한 믿음 위에서 복음의 용사들이 자라고 있는 것이다.
마지막까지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다면은 복음을 전하는 것이다. 그때서야 진정한 선교사가 되지 않을까. 선교사라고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너 프리아 비견이 프레치모차 소마 프로틴 포돌 영땡 크니어 영땡 크니어 면차 서파이리 비에 펠다엘 영 아트롤로파 더윈 펠로 프레 솔로 아는 안대학 성노암 섬랍 프로테 캄프치아
주여, 악한 영에 묶인 철조망을 부여잡은 고사리 손의 간절함을 기억하소서.
룸ជាមួយនឹងប្រេចមកចាដែរ
인간의 이기심으로 굳게 닫힌 이 문을 열어 복음으로 이 땅을 살리게 하소서.
이젠 서로를 보아요. 어색하고 어려워도 먼저 다가가서
계속 울 것 같아요.
우린 다르지만
하나님이 도우실 것을 알지만 김태권 선교사는 오늘도 허망함에 목이 메고 만다.
바라보며 온 거죠. 마음의 높은 벽을
너무 안타까운 일이긴 한데 하여튼 하나님의 뜻이 있을 거라고 이제 믿기 때문에 뭐 인내하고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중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임을 믿습니다. 이 자리에 부르신 하나님, 그 음성에 순종하리니 우리의 영혼을 힘껏 붙드소서.
아름다운 흔적 새겨나갈 수 있도록.
오직복음, 오직믿음, CTS.